오늘 한성호 감독은 오늘 스노바 20인치, 폭 14에 20인치로 나가십니다.
제일 왼쪽이 1위.
지금 NSP도 이거 굉장히 좁아 보이는데 이것도 20인치 정도 되는 것 같은데.
성훈아! 한 명 와. 저 1번이에요.
이거는 22인치. 이걸로 나가는 거예요?
네.
이거는 몇 인치예요?
이거 좀 폭이 넓어요. 저 처음 타봐가지고 레이스 보드를 이걸.
아, 예. 아, 레이스 보드 처음 탔다고요?
23이에요. 이걸, 예.
아, 이거를 처음 탔다고요?
전에는 그냥 대회 나갈 때 전날에 한번 타본 게 다고. <laughs>
아, <laughs> 대단하다. 23 닌자로 닌자. 오, 대단하십니다.
아닙니다. 저도 올해 처음 해보는 거라.
아, 이름이 뭐예요?
이인호입니다.
이인호님, 오늘 화이팅 하세요, 오늘.
네, 열심히.
200m만 죽어라 시험돼. <laughs> 예, 이거는 인피니티 21.5. 블랙피쉬는 올라운드 레이스 보드입니다. 이거 원은 14에 22 엘리트, NSP는 닌자 21. 한성호 감독이 14에 20을 타네요. 엄청난 거를 좁은 거 타네요. 아, 엄청나네. 이인호 선수. 아까 몇 등 했어요?
모르겠어요.
2등 아니에요, 2등?